어? 4마나 놀면 어떡해. 망했는데 상대? 또 토템 눌러. 뭐 망했죠 그러면은?
내 눈에 불씨, 저주받은 성씨.
록신이.
기능 차이.
오케이! 좋지.
인상 깊군.
1차 위기인데 요것만 잘 막으면? 잠깐만, 너 왜 할 게 없냐? 자, 요따 쓸게요. 불기둥 써줄 수도 있으니까. 불기둥 슛! 눈보라 슛!
인상 깊군.
아, 근데 지겠는데? 다음 턴 들어오고 개망하면 졌는데 이거? 아! 상당히 인상 깊네? 이거는 뭐라냐? 양조사로 얘를 가져와.
한잔하지, 친.
아! 별에게 소원을 쓰겠죠?
오늘은 정말 죽이는 날.
힐토만 아니면 되고, 별에게 소원을 거기까지 뭐 알았으니까는.
아! 눈보라 눈보라 불기둥. 그냥 게임하기 싫죠? 뭐 진리학수 잠시만 지겠는데. 오, 귀신같이 9데미지라서 또 얄밉게 됐고. 아, 뭐 한 번 또 얼려줘야 돼 이거? 간을 한번 볼까? 나는 지금 거신이 없어. 버틸 수밖에 없는 구조야 라고 한번 협박 아닌 협박. 아, 근데 여기서 별에게 소원을 근데 맞으면은 잠깐만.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야, 이러면은 한 번 더 얼려볼까? 나는 없어.
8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울림자가 됩니다.
지금 거신이 손에 없어서 지금 미치겠는 상황이야. 아, 근데 나도 거신 하고 나면은 뭐가 없어가지고 시간증폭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아, 12시 말고. 오케이, 12시 말고. 오해했네요. 10만원 뽑아볼까? 주공? 주공 빠바바바? 아니 근데 이러다가 지겠는데요?
응원하지 않을게.
게임이 불편한데 이거? 어?
국왕의 망치여, 내게 오너라.
어?
국왕의 망치여, 내게 오너라.
어? 미친놈 봐라. 야, 거신 하나 더 안 나오면 진짜 졌는데?
이 정도로 뒤집을 수 없어요.
사실 근성 좋은데? 아니 진짜 잠시만. 어떡하냐 이거? 어? 비상! 잠깐만. 아니 진짜 비상! 이거 어떡해 이거?
야, 두 번 죽으면 두 번 크는구나, 저게. 잠시만. 어? 초신성 형님은 좀 얘기가 달라진. 미안하다잉. 초신성 형님은 좀 얘기가 달라지긴 해. 16대 32, 42. 나 기수도 안 나는데 그냥 죽여버려요, 그냥 이거?
왼쪽을 보시면 희귀종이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 죽을 수가 없는데? 야, 씨, 스케이터 그래도 방어도 쌓아놔서 다행이네. 이거 질 뻔했네. 어우, 어우, 오우야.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첸.
오우, 씨, 질 뻔했어. 장소 안 터졌으면 진짜. 장소 터지고 초신성 뽑아서 이겼네. 오, 레전드. 뭐냐, 너 벌써 깼네. 무섭다, 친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카드가 너무 많아요.
프로토스 카드는 진짜 겁나 많은데, 이거.
미안해, 뽀끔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어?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거신만 나오면 너 끝나겠는데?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 <laughs>
지친 넌 못 깨어난다.
야씨, 모면 라그나로스는 또 뭐냐? 뭐냐고! 꽝자포까지 할까? 아니다, 꽝자포는 쓰지 말자. 아껴. 어어?
카드가 너무 많아요.
어어? 내구도는 내구도대로 잃고 카드는 카드대로 터지고 갑자기 당황하지. 지금 체력이 많이 도발을 세우겠다.
빛이 우리를 우주 곳곳으로 인도할 걸세.
당황스럽지 지금? 이거는 이글거리는 숲을 뽑아서 거신을 찾도록 해보죠. 지금 이 게임이 이상하지 지금? 얼음화살. 아! 권한박탈. 등껍질. 입체책. 불기둥.
카드가 너무 많아요.
보호막 충전소 컷. 게임이 지금 이상하지 지금? 발견 함부로 못하지. 괜히 내 구독 박살난다잉. 어어? 태고의 문양 또 눌러. 하! 불기둥.
너와 함께 싸워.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무한다이노 내는 거 보소? 전세 전투로.
어? 나 무한대 방어도다 저거. <laughs> 재밌겠는데?
지친구나.
무한대 방어도는 무한대 공격에 죽습니다. 1대1 대응이라. 저 자식! 그래서 숨겨버렸어. <laughs> 아, 무한방어도 할라 그랬는데, 아, 먹어버렸네. 아, 노잼. 쌈노잼 아니야, 이 녀석. 이 노잼 친구 뭐야, 이거. 아. 아니, 근데 지겠는데? 거신이 안 나오면 나도 불편한 건 맞으니까는.
우리는 어둠에 맞서 싸우리라.
아, 이거 나와버렸네.
우리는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아, 무한대 방어도 할라 그랬는데 귀신같이 저게 있네.